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에이블씨엔씨예요. 어, 지금 시간의 상한가가 같죠? 여러분들 보시면 어, 시간의 상한가 갔는데 뭐 배당 뉴스 나오면서 현금 배당 천이백칠십 원 한번 볼까요? 뉴스? 자, 천이백칠십 원 기준일은 시월 십사일 어, 배정한다는 뉴스로 인해서 좀 어, 시간의 상한가가 가는 것 같은데요. 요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이라든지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천이백칠십 원이면 적은 금액이 아니죠. 자, 그럼 보면 우리가 모든 주식을 볼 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주식은 추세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자, 주, 주식은 뭐라고요? 추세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주식은 추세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눌림목이에요. 눌림목이란 뭐냐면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눌림목이란 기본적으로 우리가 산 정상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왜 이 산 정상을 향하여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나요? 절대 못 올라가죠. 올라가다가 쉬어가고 올라가다가 쉬어가면서 결국은 우리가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주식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주식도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요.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있어야 돼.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이 구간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눌림목이라고 해요. 조정 구간을. 자, 그럼 우리가 이 눌림목 구간이 오면 내가 마땅한 기준이 없으니까 첫 번째는 매도의 고민이 생길 수도 있잖아. 그렇죠? 두 번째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하는 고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내가 기준이 없다 보니까 나만 매도하면 어떻게 돼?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희한하게 주가는 내려가. 왜 그러냐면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십 퍼센트 이상의 봉인데 항상 이 장대 양봉의 고점을 그시고 꼬리를 뺀 절반을 그시고 고점과 절반의 절반을 그시고 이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보통 이 구간에서 여러분 주가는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특히 일, 이 번 구간에 여기도 보시면 하나의 봉이죠. 봅시다. 십 퍼센트 이상의 봉이니까 여기도 절반, 여기도 보면 절반에서 반등, 삼 번 이탈하니까 하락이에요. 결국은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했을 때 종가 기준으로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으니까요. 이거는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에이블씨엔씨 월봉의 모습인데 봅시다. 제가 여기다 한번 볼린저 밴드를 한번 올려볼게요. 왜 볼린저 밴드를 올리냐면 과연 이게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자리인지, 아, 사십 일 정도를 한번 넣어볼게요. 사십 일 정도.
제가 라인을 그리다 중심선은 빼고요. 이렇게. 그래서 왜 제가 볼린저 밴드를 보는 이유는 뭐예요? 자, 큰 흐름을 보려고 그래요. 자, 볼린저 밴드는 자, 여러분들 뭐냐면 기본적으로 볼린저 밴드는 대표적인 뭐다? 박스권 지표예요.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캔들이 어, 이 볼린저라는 사람이 지표를 만들 때 대부분의 캔들이 이 안에서 움직이게 만들어요. 대략 뭐 칠십오 퍼센트 정도인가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이 대부분의 캔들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 안에서 움직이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결국 뭐냐면 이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상단을 뚫거나 하단을 뚫으면 뭐다? 하단을 뚫으면 주가가 약세로 간다는 거고 상단을 뚫으면 주가가 강하게 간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지금 이 자체가 지금 뚫어주는 자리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의 흐름 자체 굉장히 괜찮아요, 지금. 그래서 어 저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이네요. 주가 자체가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그래도 한번 내일장 전략을 세워볼 텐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저항권은 어딜까? 여기서 보면 굳이 보자면 주봉에서는 그을 만한 선이 없, 월봉에서는 그을 만한 선이 없죠. 그냥 주, 주봉으로 갑시다. 주봉에서 보면 봅시다. 자, 주봉에서는 이게 하나 보이죠. 최근에 여기가 하나 보이, 보이네요. 여기를 하나의 봉으로 잡고, 그죠? 절반을 하나 그어보고, 그다음 이 번 패턴이 여기 되고 일 번 패턴도 이렇게 세 개 정도 그을 수 있죠. 결국은 이건 올라갔으니까 만 천 원과 만 이천 원만 일봉이고요. 만 천 원과 만 이천 원만 일봉이었습니다. 너무 좋은데 이거? 만 천 원과 저도 관심 종목에 넣어야겠습니다. 만 이천 원을 이렇게 그어놓고요. 이렇게 그어놓고, 자, 우리가 하나 좀 일봉에서 하나 알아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십 일 이평선에 대해서 좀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십 일 이평선, 일봉에서 이십 일 이평선 무엇일까요? 이십 일 이평선은 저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 선이다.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 그만큼 중요한 선이에요. 그래서 이평선 얘기를 하면 뭐 왈가불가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뭐냐면 이평선에 딱 이거만, 여, 여러분들 이평선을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이렇게 물어보고 싶네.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으시라는 거예요. 이평선의 방향성을 믿자. 우리는 꼭 꼭이라고 적어. 믿자. 자, 이평선이 이렇게 상방으로 간다 그러면 이렇게 이십일 이평 믿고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하란 말이에요. 믿으란 말이에요. 내가 손절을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손절하면 굉장히 괜찮아요. 자, 얘는 하락으로 간다 그러죠.
여기를 주가가 하락으로 하는데 내가 매수를 하면 수익이 나요, 안 나요? 전혀 안 난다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주식할 때 가장 기본이기도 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실상 매매한 구간을 보면 이런 구간에서 매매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럼 우리 내일장 전략을 이제 세워볼 텐데, 어, 열, 제, 저랑 좀 소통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어, 유튜브 댓글란에 상담 링크를 만들어 드렸으니까, 어, 상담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어, 클릭을 하시면 되고요. 내일장 패턴 매매를, 아, 내일장 전략을 세울 텐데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패턴은 점상이라는 게 나올 수 있어요. 점상. 점상, 그쵸? 점상은 바로 상한가가 가는 건데 점상이 가면 우리들은 대부분 뭐야? 흥분해서 다 팔아버리잖아. 그러지 마시고 항상 어떻게 하면 점상이 나오면 팔지 말고 뭐 한다? 이 상한가 물량에다가 매수를 걸, 한 주를 매수 걸어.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잖아. 그러면 그때 대응을 하면 되고, 내게 매수가 안 됐어. 그럼 점상으로 끝나면 그 다음날 점상으로 확률, 끝날 확률도 크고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니까요. 이거 좀 기억을 하세요, 여러분들. 자, 내일 만 천칠백팔십 원에 시작을 합니다. 차트 좀 작게 할게요. 작게 할게요. 자, 뭐 만 천칠백팔십 원, 만 천, 만 이천 원 부근에서 시작을 한다고 치자, 쳐야겠네요. 그쵸? 예. 여기서 시작을 하는, 하는데 여기에 고점도 여기 하나 더 잡아봅시다. 보니까 고점이 여기도 하나 나오기 때문에 뭐 요 정도 하나 잡아봅시다. 잡아놓고요. 자, 내일장 보시면 좀 더 차트를 작게 해서 점상 다음에 우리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가 있어요? 어, 장대 양봉이 상한가 좋아요. 그쵸? 이것도 굉장히 좋은 패턴이죠. 이거 나오면 제일 좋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크고 단기적인 고점이기 때문에, 그쵸? 그 다음에는 요 위에서 끝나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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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죠? 이게 얼마인지 제가 잘 안 보이는데 이 부분에서 끝나는 이러한 봉이 나오면 얘는 한 번 더 상승할 수 있는 타입이 나와요. 굉장히 좋은 패턴이라는 거죠. 또 이렇게 위와 아래로 흔들어주는 봉이 나올 수도 있고 음봉의 흐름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단기적인 고가 부분이기 때문에 시가, 고가 이런 종가, 저가도 이렇게 나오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내일장 대응을 할 때는 점상이 아닌 이상, 이상은 시가의 절반 매도하고요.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을 하시고 너무 욕심은 안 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에이블씨엔씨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